네, 한빛누리에서 지원하는 대표적인 단체가 바로 뉴스엔조이입니다. 가 4년 동안 약 10억 원가량의 지원을 했다라고 함께 보도를 했는데, 뉴스엔조이는 교회들의 재정 문제는 작은 것도 엄청나게 부풀려서 보도를 하면서 정작 탈세 의혹을 받고 있는 한빛누리에 대해서는 보도도 취재도 단 한 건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함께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건은 법원에서 다루는 중이고요. 한빛누리는 뉴스엔조이와 함께 기독법률가회 그리고 교회개혁실천연대 등도 함께 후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더욱 충격적인 보도도 나왔습니다. 바로 김정일 찬양과 의식화 작업을 하고 있는 이들이 지금까지 언급된 단체들과 연관돼 있다라는 보도인데요. 크리스천투데이의 뉴스엔조이 예수교냐 수령교냐라는 기사에서는 기독청년 아카데미와 뉴스엔조이의 관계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뉴스엔조이 관련 주사파 성향단체 아름다운 마을 공동체 구성원들이 대한민국 군대까지 침투해서 의식화 공작과 김일성 찬양 고무 활동을 펼치다 처벌을 받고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던 사건을 보도했다. 그런데 이들의 대담하기까지 한 행보는 대학가와 교회 청년부 및 선교 단체들까지 뻗어나갔다. 자료에 따르면 뉴스엔조이는 홍보를 통해 청년 모집을 돕고 기독청년 아카데미는 교육을 통해 이들을 의식화한 뒤 마을이 공동체 생활을 통해 이들을 소위 혁명전사로 만들고 그중 일부는 뉴스엔조이에 파견하는 식의 유기적 활동을 진행해왔던 것으로 보인다. 네, 기청하에서 의식화 교육을 받은 이들은 아름다운 마을 공동체에 가서 다시금 공동체 생활을 하며 제대로 된 주사파 교육을 받습니다. 이 아름다운 마을 공동체의 핵심 멤버는 바로 최철호 목사라는 사람인데요. 앞서서 나눴던 여러 단체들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최 목사는 북한에 다녀온 바 있는데요. 그곳에서 21세기 태양 김정일 장군 만세라는 글귀 밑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해당 사진을 이 마을 인터넷 카페에 올렸는데 21세기 태양 김정일 장군 만세 철호라는 제목으로 올렸다는 것입니다. 최철호 밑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는 마을 회원들은 김일성 찬가인 청춘을 부르는데요. 이 노래는 청춘을 어머니당인 노동당과 김일성 부자와 북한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을 위해 아낌없이 드리자는 내용입니다. 더욱 경악할 일은 이 마을에서는 노골적으로 김정일 장군님, 김일성 주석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특히 민주주의와 인권의 본질이라는 문건이 하나 발견됐는데 굉장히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함께 내용을 살펴볼까요? 우리는 사회생활의 모든 분야에서 계급적 입장과 혁명적 원칙을 튼튼히 지키며 인민의 리익을 침해하는 적대 분자들과 불순 분자들을 철저히 진압하여야 합니다. 김일성 주석님, 인민정권을 더욱 강화하자. 네, 뉴스엔조이는 동성애를 옹호하는 등의 행위로 인해서 많은 교회와 교계 단체들로부터 퇴진운동까지 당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돈을 대는 한빛누리, 그리고 사람을 길러내는 기독청년 아카데미, 그리고 이와 관련된 수많은 단체들. 네, 이들이 진짜로 추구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저희가 함께 무장해서 교회와 나라를 공격하는 많은 세력들을 막아내고 무찔러야 될 것 같습니다. 처치타임즈 김효정이었습니다.